여보, 혹시 당신 오늘 내 지갑 만진 적 있어?
아니, 내가 당신 지갑을 왜 만져? 무슨 일인데? 뭐 없어지기라도 했어?
아니, 내가 오늘 시댁 내려가기 전에 어머님, 아버님 용돈 드리려고 50만 원 현금을 뽑아놨었거든. 봉투가 마땅한 게 없어서 일단 지갑에 현금채로 넣어놨는데 아까 나오면서 어머님 용돈 드리려고 하니까 돈이 좀 비더라고. 그래서 30만 원밖에 못 드렸어.
나는 지금까지 당신 지갑에 손을 대본 적이 없지. 내가 수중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가 아쉬워서 그러겠어.
그럼 어떻게 된 일이지? 분명히 오늘 아침에 어머님 댁 출발하기 전에 ATM기에서 50만 원 뽑았거든. 원래 내 지갑에 현금이 하나도 없었으니까 딱 50만 원 있어야 하는 게 맞는데.
얼마나 비었는데 그래?
5만 원짜리 3장이 없어졌더라고. 35만 원밖에 없길래 그렇게 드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어머님한테 30만 원만 드렸어.
누가 당신 지갑에 손을 댔으면 돈을 다 가져갔겠지. 바보도 아니고 도둑이 어떻게 15만 원만 가져가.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야. 내가 어디 다른 곳 들른 적도 없거든. 가만 생각해보니까 아까 작은 방에 도련님 들락날락 거리지 않았어? 내 가방이랑 우리 짐 전부 작은 방에 넣어뒀잖아.
아마 그 방에 컴퓨터가 있어서 그럴걸? 에이, 그래도 설마 내 동생 의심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생사람 잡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하네. 그럼 진짜 그 돈이 어디 간 거지?
아까 우리 엄마한테 과일 사갔잖아. 그때 과일 가게에서 당신이 돈 쓰고 깜빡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확실하게 아니야. 생활비 카드로 계산했기 때문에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어.
그럼 그냥 잊어버려. 어차피 우리 엄마한테 용돈으로 드리려고 했던 돈이잖아. 다 용돈 드렸다 생각하고 잊어버리자. 이제 와서 다시 찾을 수도 없잖아.
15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닌데 진짜 속상하네. 내가 요즘 정신을 딴 데 두고 다니나 봐.
뭔가 다른 곳에 쓰고 착각했겠지. 나중에 생각날 수도 있어.
처음 제 지갑에서 돈이 사라졌을 때만 해도 그냥 제가 착각한 줄로만 알았어요. 어디 다른 곳에 썼겠지 하고 잊어버리려고 했는데 그 이후로도 시댁에 방문을 한 번 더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제 지갑에 있던 10,000원짜리 5장 중에 3장이 사라진 겁니다. 저희 시댁에는 올해 34살의 백수 시동생이 있어요. 대학 졸업하고 짧게 1년 정도 중소기업에서 일을 2번 했었고 직장 다니는 건 본인 적성에 안 맞다고 하는 바람에 시부모 돈으로 카페도 차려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카페 역시 1년 반 만에 가게 월세 보증금까지 홀랑 다 까먹고 망해버렸어요. 그 뒤로 지금까지 2년째 집에서 놀고 있는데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이제 집에서 쫓아내던지 시부모님의 결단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시댁에 가면 제대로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덥수룩하게 기르고 있는 시동생을 볼 때마다 제 속이 답답해서 화딱지가 나곤 했습니다.
아직 한참인 30대 나이에 나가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이 있는데도 시부모한테 용돈 받아서 놀고 먹는 모습을 보면 내 동생이 아니라 다행이다 싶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에 돈이 사라졌을 때부터 시동생을 가장 먼저 의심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남편의 동생인데 강하게 추궁하진 못했습니다. 문제는 저희가 가만히 있었더니 범행이 점점 대범해졌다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왜 여기 없지?
무슨 일인데? 뭐 없어졌어?
아니, 내 지갑에서 카드가 한 장 없어진 것 같은데?
카드? 무슨 카드인데?
무슨 카드는 무슨 카드야. 신용카드지. 평소에 잘 안 쓰는 카드라서 언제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네.
그래, 잃어버렸으면 누가 카드 긁었을 때 문자라도 왔을 거 아니야.
내가 결제 문자 알림 신청 안 해놨던 것 같아. 아, 어쩌지? 언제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기억도 안 나.
마지막으로 그 카드 어디서 썼는데? 안 쓰는 신용카드를 뭐하러 만들었어?
나 인터넷으로 물건 좀 살 게 있어서 쓰던 거지. 안 쓴 지는 한 달도 넘었을걸?
일단 카드사에 전화해서 물어봐. 그리고 분실신고해서 막으면 되잖아.
아, 맞다. 알겠어. 정신이 없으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네. 일단 카드 회사에 전화부터 할게. 아, 어쩌지? 내 카드 훔쳐간 놈이 벌써 여러 번 긁고 다녔나 본데?
진짜 경찰에 신고부터 해야겠다. 뭐 얼마나 썼는데?
벌써 50만 원 정도 긁었나 봐. 방금 카드 사용 내역을 이메일로 받아서 확인했는데 좀 이상하네.
뭐가 이상한데? 빨리 경찰에 신고부터 해.
아니, 그게 아니라 50만 원 좀 넘게 쓰긴 했는데. 전부 PC방, 술집, 밥집 이런 곳에서 며칠 동안 긁고 다녔네.
진짜 돈 없는 사람인가 보다. 어차피 요즘 CCTV 다 있는 세상인데 그게 안 걸릴 거라고 생각했나?
내가 카드를 우리 엄마네 집 근처에서 잃어버렸나 본데. 카드 긁고 다닌 곳이 전부 우리 엄마 집에서 가까운 곳이야. PC방도 엄마네 집 아파트 단지 건너편이고, 식당도 그렇고 술집은 그 근처 번화가의 먹자골목이고.
당신이 지난 주말에 어머님 댁 갔다가 카드를 거기서 흘렸나 보네. 그거 주운 사람이 막 긁고 다니는 거고.
아무리 봐도 이상한데? 여기 식당이랑 PC방은 내가 예전에 내 동생이랑 자주 가던 단골집이거든. 혹시 아니겠지?
그럼 혹시 모르니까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전화해서 물어봐. 괜히 식구들끼리 얼굴 붉히지 말고.
당신이 돈 없어졌다고 했을 때만 해도 설마 아니겠지 생각했는데 이 자식 아니면 설명이 안 되네.
전화해서 물어보고 만약에 진짜 도련님이 훔친 거면 이참에 정신 똑바로 차리게 해야 돼. 어머님 아버님한테 사실대로 전부 말씀드려야지.
진짜 모르는 척하고 경찰에 확 신고를 해버릴까?
빨간 줄 긋고 콩밥 먹게 만들어?
뭐 당신 마음대로 하는 거긴 하지만 난 진짜 어떤 방법으로든 도련님 정신 차리게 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 벌써 집에서 아버님한테 용돈 받고 놀기 시작한 지가 몇 년째야. 어머님이 너무 도련님을 싸고 도는 것도 문제라니까.
일단 전화해서 확인부터 해야겠다.
그래, 잘 이야기해봐. 남편이 시동생한테 카드 가져갔냐고 물었는데 처음엔 아니라고 잡아떼더라고요. 근데 경찰에 신고할 거라는 말에 결국 자백을 했고 남편이 바로 시부모님에게 전화해서 전부 사실대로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님은 끝까지 못난 둘째 아들을 감싸고 돌면서 동생한테 용돈 한번 챙겨주지 그랬냐고 하셨지만 문제는 아버님이었어요. 평소에도 둘째 아들이 백수로 지내는 걸 못마땅해 하신 아버님은 이번만큼은 화가 단단히 나서 집에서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시댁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보증금 300에 월세 35만원 반지하방을 얻어주고 다신 집에 들어오지 말라며 쫓아내셨어요. 시동생은 당장 다음 달 월세부터 걱정해야 할 판이라 울며 겨자 먹기로 요즘에는 물류센터 일을 다니고 있다 하더라고요. 진작에 그렇게 했어야 하는데 어머님께서는 집에서 놀고 먹는 다 큰 아들을 언제까지 품고 계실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시동생이 맘대로 긁고 다닌 남편의 카드값은 아직 돌려받지 못했어요. 자기가 일해서 월급 받으면 매달 10만원, 20만원씩 갚겠다고 하네요. 제 지갑에서 가져간 돈도 20만원이 조금 넘는데 그 돈 훔쳐간 건 끝까지 자기가 아니랍니다. 이제 와서 증거도 없고 뭐라고 해봤자 어쩌겠어요. 용돈 줬다고 생각할 테니까 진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내 동생이었음 진작 가만 안 뒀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